안녕하세요 여러분. 지금부터 미술 수업을 시작하겠습니다. 오늘 미술은 생활 속 미술과의 만남이라는 제목으로 첫 번째, 우리 주변의 다양한 미술 찾아보기, 두 번째, 방구석 미술관 만들기를 하겠습니다. 오늘은 작품을 만들기보다는 우리 주변에서 다양한 미술을 찾아보는데 조금 더 집중하겠습니다. 자, 그럼 첫 번째로 우리 주변의 다양한 미술을 찾아볼 건데요. 선생님의 하루를 다 같이 보면서 과연 선생님 주변에는 어떤 미술이 있을지 함께 고민하는 시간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자, 선생님의 하루 시작하겠습니다. 오전 7시 30분 아침에 일어나서 오늘이 몇 월 며칠인지 확인했어요. 선생님이 오늘 날짜를 확인한 건 무엇을 통해서 확인했죠? 그렇죠. 달력을 통해서 확인을 했어요. 어떤 달력인지 머릿속에 기억하고 있고요. 다음. 자, 이제 선생님이 학교로 출근을 했습니다. 오전 8시 40분 학교에 도착했어요. 알록달록한 학교의 색이 너무 예뻐요 라고 기록했습니다. 어떤 색이 눈에 보이나요? 주황색, 연두색, 파란색, 흰색, 회색, 어두운 회색이네요. 검정색하고 비슷하죠. 초록색도 있고 갈색도 있어요. 이렇게 다양한 색깔이 있으니까 학교가 선생님이 예뻐 보인다고 적어 놓았습니다. 다음, 여러분 여긴 어디죠? 그렇죠. 교무실인 것 같아요. 여기 안내판이 있는 것을 알 수가 있죠. 오후 1시 점심을 먹고 회의하려고 교무실로 갔어요. 다른 선생님들도 여러분이 학교에 빨리 오면 좋겠다고 이야기했어요. 여기가 교무실인 건 알겠는데 그냥 글씨만 써 있는 게 아니고 이렇게 꾸며놓은 것을 알 수가 있죠. 자, 다음. 자, 이것은 무엇일까요? 그렇죠. 현수막입니다. 어떤 정보를 전달하기 위해서 붙여놓는 걸 현수막이라고 하는데요. 여기 보면 코로나19 확산 방지를 위해서 외부인 출입을 금지합니다 라고 적혀 있어요. 선생님이 오후 6시에 집으로 가는 길에 코로나 예방 현수막을 봤어요. 마스크를 더 잘 써야겠다고 다짐했습니다. 그리고 집에 도착해서 오후 7시 30분 내일은 어떤 신발을 신을까 고민을 했어요. 내일은 날씨가 좋겠죠? 라고 오늘 하루를 선생님이 마무리하였습니다. 자, 선생님의 하루를 같이 한번 읽어보았는데요. 선생님이 하루 동안 만났던 미술에는 어떤 것들이 있을까요? 한번 고민해 봅시다.
자, 선생님과 한번 볼게요. 첫 번째로 선생님이 어떤 것을 봤죠? 그렇죠. 달력을 봤어요. 달력은 이 오른쪽에 있는 부분만 있어도 솔직히 괜찮거든요. 근데 왼쪽에 보니까 펭수가 있네요. 펭수, 캐릭터라고 하거든요. 캐릭터는 어떤 역할을 할까요? 그렇죠. 여러분이 이 달력을 봤을 때 달력만 보는 게 아니고 펭수를 보면서 즐거울 수가 있잖아요. 예쁘게도 꾸밀 수도 있고요. 이런 식으로 캐릭터를 활용하기도 하고요. 또 교무실의 안내판을 보면 그냥 교무실만 써 있는 것이 아니라 이런 식으로 예쁘게 꾸며놨죠. 색칠도 해놓고요. 자, 그 다음에 우리 학교도 그냥 건물만 있을 수 있는데 여기를 지금 벽을 색칠을 해놨어요. 왜 해놨을까요? 그렇죠. 여러분이 봤을 때 예쁘기 위해서 이런 식으로 예쁘기 위해서 색칠을 해놨어요. 자, 그 다음에 이 현수막은 어떨까요? 그냥 여기 써있는 글만 써도 되잖아요. 근데 여기 사람도 있고 자동차 들어오면 안 돼요도 있고 코로나 이런 것도 있어요. 색칠도 해놨고요. 왜 그랬을까요? 그렇죠. 일단은 여러분들에게 정보를 잘 전달하기 위해서 하기도 하고요. 그 다음에 그냥 글을 써놓는 것보다는 이런 식으로 해놓으면 조금 더 예쁘기 때문에 해놓는 것도 있겠죠. 그리고 선생님의 신발은 어떨까요? 그렇죠. 신발이 솔직히 발에 신어서 발을 보호하기만 하면 되잖아요. 근데 신발의 생김새라든지 아니면 색이라든지 다 전부 다 다른 걸 알 수가 있어요. 이런 것처럼 우리는 생활 속에서 다양한 미술과 함께 하고 있어요. 미안합니다. 우리는 생활 속에서 다양한 미술과 함께 하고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그림 그리는 것만 미술이라고 생각하면 되는 것이 아니라 이런 건물도 미술이 될 수가 있고요. 이런 신발이나 아니면 달력, 현수막들도 미술이 될 수 있다는 거예요. 그러면 우리 주변에서 엄청나게 많은 미술이 있는 것을 알 수가 있겠죠. 자, 그럼 이번에는 우리 주변에서 다양한 미술을 직접 한번 찾아보았으면 좋겠습니다. 일단 여러분이 학교를 못 오니까 학교를 같이 구경을 한번 해볼게요. 자, 이곳은 여러분 어디인가요? 그렇죠. 본관으로 들어오는 곳인데 아래쪽에, 유리 아래쪽에 보니까 예쁘게 꾸며놨어요. 그냥 유리문으로 되어 있어도 되지만 이런 식으로 꾸며놓음으로써 조금 더 아름답고 예쁘고 보았을 때 기분을 좋게 만들어주죠. 다른 곳도 볼까요? 자, 이곳은 어디죠? 맞아요. 유치원 놀이터인데요. 그냥 미끄럼틀만 있으면 되지만 미끄럼틀에 보니까 색깔을 다르게 하고 여기 보니까 무늬도 있어요. 그쵸? 그리고 여기 보니 캐릭터들 동물인가요? 네, 곰인형인 것 같아요. 곰인 것 같아요. 곰의 모습도 이런 식으로 꾸며놓았고 빨간색, 주황색, 노란색 다양한 색도 활용함을 알 수 있죠. 자, 그 다음 이것은 무슨 역할을 할까요? 그렇죠. 실내 가방을 걸어 놓는 곳이에요. 실내 가방을 그냥 이런 곳에 놓을 수도 있지만 이렇게 실내 가방 걸이대를 만들어 놨는데 그냥 만든 것이 아니고 빨간색, 노란색, 파란색, 초록색 색깔을 활용했고 모양도 약간 크리스마스 트리처럼 예쁘게 만들어 놨죠. 이런 식으로 그냥 사용해도 되지만 여러분이 보았을 때 예쁘고 아름답게 하기 위해서 이런 식으로 활용하기도 합니다. 자, 그 다음에 여기는 어디인가요? 그렇죠. 여러분이 달팽이 놀이터 빨리 하고 싶은데, 그쵸? 달팽이 놀이 하고 싶은데 선생님이 그래서 그 마음을 담아서 찍어왔어요. 선생님, 달팽이 놀이터보다는 여기 바닥을 좀 봤으면 좋겠어요. 바닥을 보니까 까만색의 아스팔트로 되어 있는 게 아니고 벽돌이 되어 있고 색칠도 되어 있어요. 그쵸? 그냥 까만색보다는 이런 식으로 해놓으면 조금 더 예쁘기도 하고 여러분의 안전을 위해서도 도움이 되겠죠. 자, 그 다음에 선생님 유치원도 놀러 가봤는데요. 유치원에 가보니까 여기가 유치원이에요 라고 표시된 안내판도 있고요. 자, 코로나19 때문에 이런 걸 조심해야 됩니다 라는 안내판이 또 있어요. 이렇게 꽃도 있고 구름도 있고 나비도 있어서 더욱더 예쁜 것을 우리가 확인할 수가 있죠. 자, 여기는 어디일까요? 그렇죠. 우리 실내화 갈아 신는 곳이에요. 실내화 갈아 신는 곳 벽을 보니까 벽에 다양한 그림들이 그려져 있어요. 그렇죠? 이렇게 벽에 그림을 그리는 걸 뭐라고 하죠? 맞습니다. 벽화라고 합니다. 벽화는 벽에 그리는 그림이란 뜻이에요. 그래서 그냥 하얀 벽보다는 이런 식으로 그림이 들어가게 되면 조금 더 귀엽고 예쁜 것을 우리가 알 수가 있죠. 그 다음에 여기는 3학년 일반 교실이에요. 선생님이 앞에다가 시간표를 표시를 해놨는데 그냥 시간표 표시를 해놓지 않고 어떻게 해놨죠? 그렇죠. 무지개 색깔처럼 빨주노초 파남보 이런 식으로 표시를 하기도 하고 다양한 동물들을 활용하기도 했어요. 그 다음에 여기 알림판도 빨간색, 노란색, 초록색, 파란색을 활용해서 꾸며놨죠. 그냥 대충 꾸며놓는 것보다는 이렇게 색을 활용하면 더 예쁘잖아요. 그쵸? 자, 이것의 역할은 무엇일까요? 이름도 한번 맞춰볼까요? 자, 힌트를 주자면 여기서 빛이 나와요. 알고 있는 친구들도 있네요. 자, 이 도구의 이름은 스탠드예요. 스탠드. 어두운 곳에서 아니면 그냥 좀 빛이 있다 하더라도 조금 더 집중해서 보기 위해서 빛을 쏘는 도구입니다. 그래서 스탠드라고 해요. 자, 스탠드는요, 이런 식으로 휘어져 있어요. 그쵸? 근데 어떤 것들은 휘어져 있지 않고 딱 고정된 것도 있어요. 이런 식으로.
이렇게 제품들마다 생김새가 다르죠. 이런 것도 우리 주변의 미술이라고 할 수가 있을 것 같아요. 자, 그리고 우리가 미술이라고 생각하면 이런 조각상들도 많이 생각하잖아요. 조각도 당연히 미술이 될 수가 있어요. 자, 그 다음에 여기 해피라고 적혀 있어요. 행복이라는 글자입니다. 선생님처럼 그냥 대충 해피 이렇게 글을 써도 당연히 뜻은 전달이 돼요. 하지만 이렇게 나무를 통해서 해피라는 글씨를 예쁘게 만들어 놓았고 안에다가 하얀색, 분홍색, 초록색 그 풀을 넣어 놓음으로써 조금 더 아름답게 표현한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우리 주변에서, 우리 학교에서 미술을 찾아봤는데요. 이번에 학교 밖에서 한번 찾아보겠습니다. 여러분 다들 옷을 가지고 있을 거예요. 다양한 옷을 가지고 있을 거예요. 지금 또 날이 더워지다 보니까 여름 옷도 가지고 있을 것 같은데, 옷은 여러분들이 갖고 있는 것처럼 색도 다 다르고요. 모양도 다 다르고요. 또 뭐도 다를까요? 어떤 친구는 여기 이런 식으로, 여기 이런 식으로 그림이 들어갈 수도 있잖아요. 그쵸? 여기 들어간 뭐 그림이나 어떤 친구는 캐릭터가 들어갔을 수도 있어요. 이런 것도 미술이라고 할 수 있고요. 그 다음에 자동차. 자동차도 종류가 되게 많죠. 어떤 차는 똑같이 4명이 탈 수 있는 차인데 어떤 차는 색도 다르고 크기도 다르고 모양도 다 달라요. 이런 식으로 쓰임새에 따라서 또는 누군가 봤을 때 와, 예쁘다 라고 느낄 수 있는 부분 다 다르잖아요. 어떤 사람은 빨간색을 좋아하고 어떤 사람은 파란색을 좋아할 수 있잖아요. 어떤 사람은 보라색을 좋아할 수도 있고요. 그래서 이런 식으로 다양한 색을 활용하는 것은 사람마다 원하는 색이 다 다를 수 있기 때문이에요. 아름답다라고 느끼는 색이 다르기 때문이에요. 자, 그 다음에 집의 모양도 마찬가지입니다. 집의 모양이라든지 아니면은 집의 색이라든지 전부 다 여러분들이 미술이라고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또 다른 거는요. 자, 이건 뭐죠? 맞습니다. 책입니다. 책은 어떤 게 다 다를까요? 다 네모나잖아요. 그쵸? 책도 표지, 겉표지라고 해서 이쪽에 있는, 밖에 있는 이 부분들을 여러분들이 조금 다양하게 있는 것을 알 수가 있어요. 그림도 다양하고 글도 다양하고 조금 더 잘 보는 친구들은 글씨체도 다른 것을 알 수가 있을 거예요.
자, 그 다음에 이런 식으로 모자나 양말이나 신발 같은 것들도 전부 다 모양이나 색이 다른 걸 알 수가 있고요. 선생님 여긴 컵을 그려놨지만 여러분들 음식 먹을 때 쓰는 도구들 있죠. 그릇들, 컵, 숟가락, 젓가락 등등이 전부 다 이제 여러분들에게 즐거움을 주기도 하고 또 각각의 쓰임새에 따라서 또 다른 역할을 하기도 합니다. 자, 이처럼 우리 주변에는요, 다양한 물건들이 있고요. 그리고 그 물건들을 통해서 우리 주변에는 다양한 미술이 있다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꼭 그림이나 작품만 미술이 아니라는 것 기억해 주세요. 자, 그렇다면 마지막으로 이제 방구석 미술관 한번 만들어 볼 건데요. 방구석 미술관을 만드는 방법에 대해서 알려드리겠습니다. 방구석 미술관의 주제는 우리 주변의 다양한 미술들을 가족들에게 소개를 하는 시간입니다. 그럼 방구석 미술관은 어떻게 만들까요? 첫 번째, 생활 속에서 미술을 찾아볼 거예요. 선생님이 주변에 있는 것들에 대해서 많이 설명해 줬죠. 그런 것도 좋고, 아니면 주변에 있는 미술이요. 아니면 저는 그냥 어떤 작품을 좋아해요. 그러면 어떤 그림이나 작품을 소개해도 괜찮아요. 근데 선생님은 이번에는 우리 주변에 있는 미술에 대해서 여러분들이 소개를 좀 해줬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어떻게 미술관을 만드냐면, 첫 번째, 사진을 찍고요. 두 번째, 사진을 설명하는 글을 씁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는 가족들에게 설명을 할 건데요. 중간에 이 설명을 할 때 여러분들이 그것을 본 느낌까지 추가로 설명해 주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선생님이 2번, 3번까지는 다 해왔어요. 그래서 여러분들에게 4번을 어떻게 하는지 설명 한번 보여주려고 해요. 뒤에 있으니까 한번 같이 해볼게요. 자, 선생님은 주변에서 이런 미술을 찾았어요. 그럼 가족들이 왔을 때 여러분이 설명해야 되잖아요. 그럼 첫 번째, 어떤 거를 설명하면 좋을까요? 그쵸? 여기에 있는 이 물건의 역할, 그리고 두 번째, 이게 왜 미술인지 설명해주고, 세 번째로 여러분의 느낌을 설명해주면 됩니다. 이런 식으로요. 첫 번째, 이 물건은 우산 모양으로 생긴 햇빛 가리개예요. 선생님 여긴 쓰지 않았는데 햇빛 가리개, 빛을 가려주는 햇빛 가리개입니다. 근데 어떤 모양이에요? 우산 모양이에요. 그리고 햇빛을 막아주는 큰 우산이에요. 마지막으로 뭘 설명하라고 했죠? 느낌. 그래서 부모님이나 동생에게 설명할 때 저는 이 작품을 보고 우산이 떠올라서 재밌어서 사진을 찍었습니다 라고 설명해 주면 됩니다. 어렵지 않죠? 또 이런 사진도 찍었어요. 울타리가 있잖아요. 색이 빨간색, 주황색, 노란색, 초록색 이렇게 다양해서 한번 찍어봤어요. 한번 같이 볼게요. 설명을 하면 됩니다. 자, 이 작품은 안전을 위해 놓은 울타리입니다. 근데 울타리의 화려한 색이 너무 예쁩니다. 이 울타리를 보고 있으면 나도 빨리 뛰어나가서 놀고 싶기 때문에 이 작품을 선택하였습니다. 선생님 여기다가 이 작품을 봤을 때 느낀 점까지 설명을 했죠. 여러분도 이런 식으로 하면 됩니다. 자, 그래서 여러분들에게 미션이 있습니다. 방구석 미술관 선생님이 한 것처럼 만들어 보고요. 가족들에게 설명하는 모습을 사진으로 찍어서 밴드에 꼭 올려주시기 바랍니다. 그럼 방구석 미술관에 들어가는 작품들 필요할 수 있잖아요. 그쵸? 작품은 몇 가지 하면 될까요? 3가지에서 5가지 정도 하면 괜찮을 것 같아요. 더 하고 싶은 사람은 더 해도 되는데 3개보다 적게 하지는 마세요. 꼭 3가지 정도는 여러분들이 직접 우리 주변의 미술을 찾아보았으면 좋겠습니다. 됐죠? 자, 오늘 시간을 통해서 우리 생활 속에 미술이 엄청나게 많은 것을 함께 배웠어요. 어떻게 보면 주변에 있는 모든 것이 전부 다 미술이라고도 할 수가 있겠죠. 여러분들은 어떤 미술이 가장 마음에 드나요? 여러분이 마음에 드는 미술을 방구석 미술관에서 가족들에게 설명해 주었으면 좋겠습니다. 자, 오늘 수업은 여기서 마칠게요.